역시 여행의 끝은 라면 아닙니까?
해장해야지.
해장해야지. 이거 맛있습니다. 지금 근데 11시에 먹어도 돼?
당연하지.
11시에 먹으면 원래 더 맛있는 거야.
응.
짜잔. 내가 그 컵라면에 얽힌 이야기 좀 해줄까?
컵라면에 얽힌 이야기가 있어?
응.
뭐야?
잠깐 좀 먹고.
응, 응,
내가 어렸을 때 미술학원을 다녔어.
응,
근데 그 미술학원이 일요일만 가는 미술학원이었다?
응,
근데 거기서 점심을 같이 먹었어. 항상 아침에 가서.
응, 응,
오래 하니까 다 같이 모여서 점심을 먹었는데 보통 메뉴가 라면이었어.
응, 응,
선생님이 뜨거운 물을 준비해 주시는 거야.
응,
뜨거운 물이랑 단무지를 준비해 주셨어.
응,
단무지. 근데 나는 그때 집에서 라면에 단무지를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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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노란색 단무지 있잖아. 항상 김치를 먹었지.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응.
먹어본 적 있어?
아니?
노란 단무지를 보면 그때가 생각이 나.
응.
2차 디저트. 짜잔. 땅콩. 아, 야식 참말로 맛있다. 참말로 맛있다, 야식. 그지?
야식이 제일 맛있지.
왜 야식은 맛있을까? 더 맛있어. 그냥 먹는 것보다. 아, 그리고 오늘 있었던 일 하나 알려드릴까요?
무슨 일 있었죠?
근데 맥도날드를 갔는데 미국은 그 케첩을 엄청 많이 주잖아, 소스를.
응, 응,
근데 다 봉지에 들어있는 일회용 케첩. 그 소스가 한 4개 정도 남았단 말이지. 그래서 너무 남으니까 낭비가 너무 심하잖아. 그냥 버리는 거야. 그냥 케첩을 안 먹으면 다시 반납할까? 이렇게 고민했는데, 그래서 일단은 아, 챙기자 해가지고 일단 가방에 넣고 집에 와서 챗GPT를 찾아봤는데, GPT에 물어봤는데 여기는 그렇게 안 한대요.
응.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좀 설명하면 노잼이라 여기다가 쓸게요. <laughs> 맥도날드 하나의 매장에서 벌어지는 일회용 케첩의 양이 얼마나 될까?
응,
엄청 많을걸? 그게 약간 주사기 같은 걸로 거기 안에 무슨 액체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러잖아. 케첩에. 와, 진짜 맛있다.
그지?
이건 진짜 리얼 찐 K-food야.
응,
한국인만 사 먹으면 안 돼.
응.
근데 이거 왜 한국에는 안 낼까요? 한국에 내면 잘 팔릴 것 같아.
응.
한국에 내면 그 작은 종이컵이 안 팔리려나? 그래서 이걸 안 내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어찌?
어.
<laughs>
굳이 할 필요 없으니까.
굳이?
응,
나는 그게 상징하는 게 있다고 생각해.
응, 응,
그래서 굳이 얘를 안 내는 거지.
응. 뭐야?
이거?
응,
카카오 프렌즈 광고 일할 맛 나는 데스크템 모음집.
응,
나는 데스크템을 바꿔도 일할 맛이 안 나던데? 데스크템을 바꾸면 돈만 들어.
응. 그치.
<laughs> 돈 들고 일하기 싫고 그냥 나가서 놀고 싶어. 데스크템은 구려야 돼. 그래야지 일하고 싶어. 그래야 일에 집중이 돼. 나 그래서 처음에 꾸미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데스크템.
음,
아, 그때는 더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자 이래가지고.
음. 더 본질적인 게 뭔데?
본질적인 거?
음.
좋대.
그때? 그치, 그치.
일은 좋대. <laughs> 좀 더 본질적이고 근간이 되는 행위를 하자. 데스크템을 꾸미는 게 아니라 집을 가자.
집을 가자.
<laughs> 집에 가서 내가 꾸민 자취방에서 잠을 자자.
음.
이랬지. 이거 보이시면 꼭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강추! 오늘 야식 끝!
끝, 끝, 끝. 잘 먹었수다야.
잘 먹었... 그거 아니야. 테니스가 안 쳐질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테니스가 안 쳐질 때
네, 오늘 진짜 역대급 안 쳐.
테니스를 쳐라.
테니스를 쳐라. 공부가 안 되는 날엔 공부를 해야지 뭐 어떡해.
공부를 해야지 뭐.
살이 안 빠지는 날엔
살이 안 빠지는 날에?
먹어야지 뭐 어떡해. 감사합니다. 어제 트레이더조 갔다가 요 피자 도우를 하나 get했습니다. 오늘은 요걸로
하프앤하프 피자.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한 1.9불이었나? 그치?
응, 응.
요것도 샀어요.
네.
네, 옥수수도 넣을 거고, 이거는 옛날에 샀는데 올리브.
아,
난 이것도 넣을 거야. 페페로니 무조건 엄청 많이 넣을 거고, 치즈? 파프리카 짜투리가 남아서 얘도 넣을 거고. <laughs> 점점, 아니 우리 원래 페페로니만 넣기로 한 거 아니었어? 콘이랑? 아예스 토마토도 넣는데요. 토마토도 넣고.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걸로 토마토 바질.
판이 있어.
피자판?
응,
없지. 우리 집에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이것도 할까? 그 스트링 치즈 크러스트에 넣을까?
응. 어? 좋지, 좋지.
그것도 꺼내자, 오빠. 어때? 꼬다리에 넣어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와! 나 신기한 거 발견했어.
응.
와, 이거 있음.
어, 그러네?
손잡이 있음. 근데 심지어 두 개나 다 있음?
그래.
여기 밀가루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약간 밀가루 냄새. 어, 피자 냄새나.
피자 냄새가 난다고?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따리따리 뿌려주시고요. 일단 투하는 잘 되네, 그치?
좋아됐다.
투하. 아!
어.
짠! 이제 여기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지 않아?
너.
부푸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크로 바닥에 구멍을 낸대. 우와!
한색 예쁘다. 짜잔! 너무 맛있겠다. 이제 구워볼게요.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또띠아 피자.
또띠아 피자도 갑니다. 뭐 약간 피자 장인 같아.
이걸 많이 해봤지.
아, 진짜? 많이 해봤어? 내 친구 중에는 피자 시킬 때 이거 올리브 완전 추가하는 애 있거든.
아, 진짜?
응, 응.
요 정도? 어때?
에어프라이어 갑니다. 내가 이걸 무려 사왔다고?
오.
우와. 됐나? 근데? 익었나, 오빠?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짠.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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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테니스 치다가 <laughs> 무릎 부상. 난 30살 되면 안 다칠 줄 알았지. <laughs> 계속 다치더라고요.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응. 와, 81kg?
어.